러닝이라는 게 막상 하려니 귀찮기도 하고 따져야 할 것도 많고 바깥에 나가서 해야 하니 날씨도 따져야 할 것 같고 여러 가지 고민되는 게 많으시죠. 그런데 저는요, 딱 한 가지 생각으로 러닝 시작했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일부터 매일 아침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. 거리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고요. 숨이 좀 차는 수준으로 달리기 하고 있고 시간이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. 거리와 시간을 좀 늘려볼까도 생각 중인데 아직은 엄두가 나진 않습니다. 매일 아침 뛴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전날 술 마시면 힘들고, 전날 늦게 자면 힘들고, 오늘 할 일이 많으면 또 힘들고, 비나 눈이 오면 힘들고, 여러분이 상상되시는 그런 일들로 매일 아침 저도 망설여지는데요. 그래도 지금 이 시점까지 성공적으로 잘 뛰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런 게으름이나 피곤함보다 더 큰 유혹이 있죠. 어, 달리기라는 게 사실 강제성이라는 게 전혀 없습니다. 비슷한 케이스가 뭐가 있을까요? 헬스장 다니는 거 생각해 보세요. 어, 이용권 같은 거 연간 단위로 끊으니까 금액도 상당하고 아까워서라도 다니게 되죠. 수영이나 뭐 필라테스, 축구, 요가 같은 건 어떤가요? 어, 마찬가지로 이용 요금이나 강습비가 드니까, 그리고 단체로 하는 거다 보니까 빠지기가 쉽지가 않죠. 자전거 같은 게 러닝이랑 가장 근접한 케이스일 것 같은데요. 자전거도 사실 고급 자전거 타게 되면 아까워서라도 타게 되고, 그리고 자전거라는 게 사실 이동 수단이다 보니까 언제라도 타면 그만인 거죠. 하지만 달리기는 다릅니다. 어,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누구랑 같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. 근데 역설적이게도 그게 달리기의 가장 어려운 이유인 거죠. 백 퍼센트 내 의지가 있어야만 할 수 있는 운동이라는 겁니다. 어, 저는 오히려 그래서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. 어, 시작하기 위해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누군가와 같이 하는 것도 아니고 온전히 내가 운동을 위한 복장과 뛰는 거리와 뛰는 시간을 모두 내가 결정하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바로 이게 포인트입니다. 러닝이라는 운동이 유행을 타기 시작하면서 러닝 크루라든지 러닝할 때 필요한 복장, 장비, 아이템 등등 러닝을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점점 많아졌죠. 그래서 러닝을 망설이시는 분들은 아, 이게 또 시작하려면 준비해야 될 게 많고 따져야 할 게 많겠구나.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운동도 안 되고 다치기만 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죠. 어, 물론 동호회 같은 거 통해서 마음 맞는 분들과 같이 뛰시면 너무 좋죠. 러닝복, 러닝 슈즈 같은 거 갖추고 달리기 하면 정말 좋을 겁니다. 어, 저는 솔직히 그런 걸 다 안 해봐서 잘 모르겠긴 하지만 당연히 날 것으로 하는 것보단 훨씬 낫겠죠. 어, 그런 준비된 모습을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저는 운동에 임하는 태도를 말하고자 하는 겁니다. 어, 러닝은 일단 그냥 시작하시면 됩니다. 여러 가지 생각하지 말고 일단 뛰어보세요. 뛰다 보면 필요하거나 준비해야 될 게 생깁니다. 그때 보완해도 늦지 않습니다. 저는 처음에 러닝 복장이랄 게 진짜 없어서 집에서 입던 티셔츠랑 골프 칠 때 입었던 자켓 입고 십 년 넘게 집에서 묵혀놓은 나이키 운동화 신고 뛰었습니다. 휴대폰이요. 휴대폰은 바지나 자켓 주머니에 넣고 지퍼 잠그고 뛰면 됩니다. 그것도 어려우면 손에 쥐고 뛰면 됩니다. 제가 처음에 러닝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이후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할 건데요. 일단 아침부터 바깥으로 뛰러 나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모든 절차, 그런 까다로운 절차가 아예 없어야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달리기 준비와 관련된 어떤 것도 고려하거나 생각하지 않았고 일단 달리는 걸 시작하자에 모든 걸 집중했습니다. 그렇게 뛰어도 아무 문제 없고 지금도 잘만 뛰고 있습니다. 러닝의 장점은 일단 해보시면 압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자주 말씀드렸는데 몸이 가벼워지고 눈이 맑아지고 하루를 진짜 의미 있게 사는 느낌이고 어, 술 마신 다음날 진짜 개운하고 등등 해보시면 러닝의 매력을 아실 수 있습니다. 그걸 느끼시려면 뭐 러닝할 때 필요한 아이템, 러닝화, 러닝할 때 필요한 것, 뭐 가장 좋은 최적의 러닝거리 이런 거 검색하시기보다는 일단은 당장 내일부터 나가서 뛰어보세요. 날씨 예보 일단 보지 마세요. 겨울인 거 알고 있는 거니까 겨울에 맞게 따뜻하게만 입으시고 나가셔서 뛰어보세요. 정말 좋고 정말 달라지는 거 느끼실 겁니다. 또 한 가지, 제가 피지컬이 타고났다거나 원래 운동을 좋아해서 체력이 좋다거나 해서 러닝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 그냥 삼십 대 중반에 뚱뚱하지도 마르지도 않은 체형 가진 지극히 평범한 남자고요. 저도 헬스장 몇 개월 다니다가 포기한 적 많았고요. 무엇보다 발이 평발이라서 발바닥에 염증이 잘 나는 편이고 발 때문에 누구보다 고생 많이 하는 케이스입니다. 오래 뛰는 거나 걷는 거 아예 싫어했던 사람입니다. 그런 저도 뛰고 있고 뛰는 게 정말 좋다는 거를 매일 뛰면서 매일 만족하고 있습니다. 달리기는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여러 가지 따지시기보다는 일단 시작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